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다저스가 7년 연속으로 실패했던 월드시리즈 우승에 성공한 이유는 뭘까요? 일단 올 시즌의 다저스는 우승에 실패한 앞선 다저스들과 비교했을 때 압도적인 강팀이라는 겁니다. 올해 다저스는 정규 시즌에서 43승 17패, 승률 7할 1푼 7리를 기록했습니다. 이를 162경기 시즌으로 환산하면 다저스는 2001년 시애틀 매리너스가 기록한 116승 메이저리그 기록과 타이가 됩니다. 다저스는 평균 자책점과 홈런 그리고 평균 득점에서 모두 메이저리그 1위를 차지했는데요. 역사상 세 가지 모두 메이저리그에 올랐던 팀은 1927년 뉴욕 양키스와 1944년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에 이어 세 번째입니다. 그리고 1927년 양키스와 1944년 카디널스와 마찬가지로 다저스도 월드시리즈 우승에 성공했습니다. 또한 다저스가 올해 기록한 포스트 시즌 포함 승률 7할 1푼 8리는 1927년 위대한 양키스가 기록한 7할 2푼 1리에 이은 역대 2위 기록이 됐습니다. 두 번째는 그동안 다저스의 우승을 방해했던 요인들이 사라졌다는 겁니다. 먼저 다저스는 더 이상 커쇼를 주인공으로 만들려 하지 않았습니다. 커쇼는 5차전 4대2로 앞선 6회 말 두 타자를 상대하고 교체되기로 로버츠 감독과 약속을 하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공 2개로 랜디 아로사레나와 브랜든 라우를 잡아냈는데요. 약속대로 로버츠 감독이 올라오자 저스틴 터너를 비롯한 다저스 선수들이 커쇼를 바꾸지 말자고 합니다. 하지만 로버츠 감독은 교체할 뜻을 굽히지 않았고 커쇼도 동의합니다. 내야수들이 전부 다 바꾸지 말자고 하는 상황에서 커쇼가 끝까지 버텼다면 로버츠 감독의 리더십에는 문제가 생겼을 겁니다. 다저스가 커쇼에 대한 환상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면 이 교체는 없었을 겁니다. 2017년 월드시리즈에서 2차전 블론 세이브와 5차전 끝내기 안타 허용, 2018년 월드시리즈에서 2개의 블론 세이브를 저지른 켈리 젠슨 역시 그동안 다저스의 우승을 방해한 주요 인물이었는데요. 젠슨은 이번에도 4차전 블론 세이브를 범합니다. 그로 인해 로버츠 감독은 구속이 올라온 젠슨에 대한 미련을 확실히 버릴 수 있게 됐고, 로버츠 감독은 5차전 마무리를 트라이넨, 6차전 마무리를 우리아스에게 맡깁니다. 그리고 4차전에서 역전 3런 홈런을 허용한 바에즈를 또 7회에 올렸다가 동점 홈런을 맞게 하는 실책을 범한 로버츠 감독은 6차전에서는 더 이상 실수를 하지 않고 주자를 내보낸 바에스를 가차없이 바꾸게 됩니다. 다저스가 우승할 수 있었던 또 다른 이유는 커쇼와 젠슨을 대신하는 강심장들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바로 워커 뷸러와 훌리오 우리아스입니다.
3차전에서 월드시리즈 역사상 최초로 10개의 삼진을 6이닝 만에 달성하는 뷸러는 포스트 시즌 등판이 거듭될수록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2018년 NLCS 7차전 이후 포스트 시즌 9경기에서 모두 2실점 이하를 하며 평균 자책점 1.28을 기록합니다. 뷸러는 다저스에게 가장 큰 고비였던 NLCS 6차전에서 6이닝 무실점으로 다저스가 맥스 프리드 경기를 잡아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 월드시리즈 3차전에서는 6이닝 1실점으로 역시 포스트 시즌 7연승 중이었던 찰리 모튼과의 맞대결을 승리하게 됩니다. 뷸러의 활약이 예상되는 부분이었다면 우리아스의 활약은 예상을 벗어난 수준이었는데요. 저는 퇴근길 야구에서 지난해 우리아스가 평균 타구 속도에서 메이저리그 최저 1위였던 점을 들어 우리아스를 올 시즌의 breakout 후보로 뽑았었는데요. 정규 시즌이 기대에 미치지 못했던 우리아스는 포스트 시즌에서 그 잠재력을 터뜨리게 됩니다. 우리아스는 4차전에서 5회 2사까지 20개의 헛스윙을 유도하며 9개 삼진을 잡아내는 무시무시한 피칭을 하던 중 로버츠 감독에 의해 교체되는데요. 만약 우리아스가 5회를 채우고 로버츠 감독이 6회 트라이넨, 7회 바에스로 끊어갔다면 우리아스는 2002년 프란시스코 로드리게스와 지난해 스티븐 스트라스버그에 이어 단일 포스트 시즌에서 5승을 따내는 세 번째 투수가 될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아스는 대신 6차전 2와 3분의 1이닝 무실점 세이브를 통해 2014년 매디슨 범가너에 이어 4승 1세이브를 기록한 역대 두 번째 투수가 됩니다. 그동안 다저스가 철저히 지키고 철저하게 보호했던 우리아스는 NLCS 7차전에서의 3이닝 퍼펙트와 월드시리즈 6차전에서의 2와 3분의 1이닝 퍼펙트를 통해 두 시리즈 모두 완벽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우리아스는 왼쪽 눈에 선천성 종양을 가지고 태어났는데요. 그 때문에 꼬마 때부터 놀림을 심하게 받았다고 합니다. 우리아스는 아버지로부터 성인이 되고 나서 수술을 하는 게 바람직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에 동의하는데요. 우리아스는 수많은 놀림들을 참아내고 이겨냈던 게 멘탈에 큰 도움이 됐다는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2018년 보스턴과 다저스, 지난해 워싱턴과 휴스턴이 연봉총액에서 큰 차이가 나지 않는 팀끼리 대결이었다면 이번 월드시리즈는 그야말로 다윗과 골리앗의 대결이었습니다. 다저스의 연봉총액은 템파베이의 3.8배에 달합니다. 다저스는 올 시즌 연봉총액 2위, 템파베이는 28위인데요. 하지만 연봉총액 1위 양키스는 템파베이를 꺾지 못했습니다. 이번 월드시리즈를 템파베이와 돈 많은 템파베이의 대결이라고 한 분도 계셨는데요. 실제로 2006년부터 2014년까지 템파베이를 이끌며 2008년 월드시리즈 진출로 이끈 앤드류 프리드먼은 2015년 다저스의 사장이 됩니다.
그리고 전임 네드 콜레티 단장처럼 돈을 펑펑 쓰는 대신 템파베이 시절 못지않게 돈을 아껴 쓰는 야구를 하는데요. 또한 목숨을 걸고 유망주를 보호합니다. 프리드먼은 다르비슈 트레이드 때 윌리 카룬, 매니 마차도 트레이드 때 유스니엘 디아스, 무키 베츠 트레이드 때 지터 다운스, 리치 힐 트레이드 때 프랭키 몬타스 등의 백인의 유망주들을 내주지만 톰 랭커는 절대로 내주지 않는데요. BA 1위 유망주였던 코리 시거, 4위 유망주였던 훌리오 우리아스, 7위 유망주였던 코디 벨린저, 20위 유망주였던 더스틴 메이 등입니다. 이에 샌디에고는 디비전 시리즈 28인 로스터를 기준으로 FA 영입 선수가 6명, 자체 생산 선수가 3명인 것에 비해 트레이드로 영입한 선수가 19명이었던 반면 다저스는 트레이드로 영입한 선수가 7명, FA로 영입한 선수가 7명인 반면 자체 생산 선수가 15명에 달했습니다. 참고로 템파베이는 FA 영입 선수가 3명, 자체 생산 선수가 8명, 트레이드 영입 선수가 16명이었습니다. 지난해 워싱턴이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하면서 큰돈 쓰기를 주저하는 프리드먼식 야구는 우승할 수 없다는 말이 나오게 됩니다. 저 역시 상당 부분 동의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러나 프리드먼은 아끼고 아꼈던 한 방을 터뜨리게 됩니다. 바로 무키 베츠였습니다. 프리드먼은 브라이스 하퍼가 나왔을 때 하퍼에게 3년 1억 3,500만 달러와 4년 1억 6,800만 달러를 제시합니다. 그러나 그런 짧은 계약 기간으로는 하퍼를 잡을 수 없다는 걸 알고 한 제안이었을 겁니다. 지난 겨울 게릿 콜이 나왔을 때도 다저스는 게릿 콜에게 8년 3억 달러를 제안합니다. 이 역시 게릿 콜이 결국 양키스로 향할 걸 알고 한 제안이었을 겁니다. 이렇게 어차피 우리가 잡지 못하는 선수의 몸값을 높여놓은 프리드먼이 고르고 고른 장기 계약 선수가 무키 베츠였는데요. 코로나19로 인한 개막 연기 상황에서도 베츠와 12년 3억 6,500만 달러 계약을 맺었다는 점에서 프리드먼의 확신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베츠는 그 몸값을 제대로 증명합니다. 정규 시즌에서 승리 기여도 3.4를 기록함으로써 1.9인 코리 시거와 1.4에 그친 코디 벨린저를 제치고 팀 내 1위를 차지하는 베츠는 다저스에게 가장 큰 위기였던 NLCS에서 수비로 팀을 구해냅니다. 그리고 월드시리즈 1차전, 6차전에서 1루 땅볼에 홈 쇄도를 성공시키는 주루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많은 분들이 이번 포스트 시즌이 너무 재밌었다고 말씀하시는 데는 그동안 홈런에 매몰되어 있던 야구에서 수비와 주루가 얼마나 가치 있고 또 짜릿한 부분인지를 느끼게 해준 베츠의 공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포스트 시즌 타율이 2할 9푼 6리, 출루율이 3할 7푼 8리, 장타율이 4할 9푼 3리로 공격에서도 나쁘지 않았던 베츠의 기여도는 그보다 훨씬 컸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다저스의 온 후 프리드먼은 분명 남들보다 유리한 상황이긴 했지만 전임 단장의 악성 계약을 정리함으로써 첫해 3억 달러에 육박했던 연봉 총액을 사치세 기준 아래로 낮추면서도 계속해서 우승에 도전할 수 있는 전력을 유지하고 또한 돈을 쉽게 쓸 수 있는 상황에서도 엄청난 인내심을 발휘했다는 점에서 프리드먼 역시 테오 앱스타인에 비견할 만한 단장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는 다저스가 프리드먼을 데려온 같은 해 보스턴이 데이브 돔브로스키를 데려가 2018년에 우승하지만 올해 밑바닥으로 추락한 것과 대조적입니다. 물론 임팩트에서는 86년 더하기 108년, 도합 194년의 저주를 풀어낸 앱스타인을 절대로 이길 수 없겠지만 프리드먼의 가을 거진은 이제부터가 시작일 것 같습니다. 다저스의 전성기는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현재 전력이 정점에 올라있는 상황에서 메이저리그 3위에 해당되는 팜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는 역시 메이저리그 1위 팜을 가지고 있는 템파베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과연 다저스는 지금의 체제가 이어지는 동안 몇 번을 더 우승할 수 있을까요? 메이저리그의 슈퍼팀 다저스를 내년에도 주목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 김형준의 야구야구였습니다.